아, 여기 또 시장 장날은 예, 먹거리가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아, 어묵 오뎅이 그냥 꼬부리에서부터 아, 다저 다양하게 있네요.
어, 셀프. 오케이.
예. 도너츠, 찹쌀 도너츠고요. 아, 찹쌀 꽈배기. 이렇게 고추도 있고, 고추튀김, 김말이, 새우튀김 아주 푸짐합니다. 아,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미남 사장님입니다. 영화배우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튀겨서 예.
예.
아,
꽈배기는 얼마씩이요?
푸짐합니다.
삼천 원이.
이 왕, 예, 초대형 꽈배기입니다.
맛있어요. 맛보기.
초대형 꽈배기.
맛보세요.
예. 사장님 많이 파십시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호떡도 좋고.
까지 가요.
여기는, 안녕하세요. 아, 술빵.
사세요.
술빵 한 개에 사천 원씩인데, 세 개에는 만 원이네요.
예. 예.
옛날, 옛날 술빵. 그리고 찰옥수수도 이렇게, 예, 한 봉다리에 오천 원씩 팔고 있고요. 예, 먹, 사천 원씩.
아니요, 사천 원씩 팔고 있습니다. 예.
이게 찹쌀 호떡, 이게 아주 죽입니다. 또 치즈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주문 한번 드립니다.
예, 고소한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말은 어디로 들어가요? 말씀하신 거?
아, 이거요? 무진장 티비라고, 무진장 행복한 방송 유튜브 남원 장날편.
아.
예, 다음 주나 이제 올리려고. 사장님 많이 파시고 부자 되십시오.
예.
예, 예, 건강하십시오.
인터넷 꼭 올려주십시오. 예.
와, 여기 정말 군침 남기는 술안주가, 아, 이게 닭발, 매운 닭발인데요. 아, 닭발 무침. 음, 이거, 야, 보기만 해도 그냥 군침이 도네요. 여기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음, 진짜 맛있네요. 이 콜라겐 덩어리, 이 닭발이 그냥 오돌오돌 꼬들꼬들. 와, 진짜 닭발.
닭발이네. 한 통에 만 원이에요.
아, 한 통에 만 원씩 이렇게. 와, 진짜 오백 그램 한 통에 만 원씩인데 이게 무뼈, 뼈가 없는 닭발인데, 와, 진짜 최고의 술안주고 또 이게 콜라겐이 많이 있어서, 예, 또 피부에도 좋고 무릎에도 좋고, 아, 정말 맛있는 무뼈 닭발이네요. 아, 저도, 어, 한번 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어묵이 양 많이 있네요. 각종 어묵이 종류별로 또 모양별로 많이 있네요. 그리고 진짜 먹음직스러운 치즈, 치즈 들어있는 것도 있고 햄 들어있는 것도 있고, 아, 이게 김말이 어묵도 있고, 직접 이렇게, 예, 수제 어묵을 우리 사장님께서 만들고 계시네요. 아, 황제 어묵, 남원 전통시장 안에 황제 어묵집에 가시면 수제 어묵을, 예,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팔고 있습니다. 아, 고추 종류별로, 어, 깻잎 들어있는 것도 있고요. 또 치즈, 햄, 고추 들어있는 것도 있어서, 어, 이렇게 한번 남원 시장에 들으시면 꼭 한번 사 드셔 보시기 바랍니다. 사장님 많이 파십시오. 예. 와, 여기는 반찬이 밥만 가져오면 정말로 군침이 도는 반찬들이 많이 있네요. 아, 금방 담은 김치도 있고요. 아, 먹음직스럽습니다. 겉절이도 있고, 또 김치, 김치 있고, 깍두기도 있고, 갓김치. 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파지도 있고, 아, 푸짐하네요. 무김치, 생채, 무김치를 이렇게 싸서 물까지 해서 이렇게 딱 국물까지 준비가 돼 있고, 와, 없는 것이 없네요. 꽃게, 꽃게도 있고, 젓갈 무침도 있고.
어머니 잡사부도 또 오세요. 와 있으면.
이게 어머님 밴댕이젓이신가요, 이게? 요거?
밴댕이 무침.
밴댕이 젓이 아니고 밴댕이 볶음인데요.
아, 그래요?
예.
음.
젓갈을 밴댕이
밴댕이 무침.
아, 무침, 무침.
젓은 안 가져왔습니다.
예, 맛있어요.
아, 진짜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네요. 갈치조림도 있고, 꽃게, 또 더덕 무침도 있고, 이렇게 이제, 예, 소분해서 이렇게 팔고 있고. 아, 이건 홍어 참, 홍어죠, 홍어 어머니?
예, 홍어 무침, 홍어.
홍어. 아, 더덕이 아니라 홍어. 아, 이렇게 어리굴젓도 있고, 그냥 꽃게도 이렇게 게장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물김치 그냥 국물까지 해서 사가면은 며칠 동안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또 멸치. 야, 이거.
방송하세요?
예, 유튜브 무진장 행복한 티비라고요?
유튜브
장날, 장날 전문, 예, 방송.
무진장 행복한 티비.
이렇게 해서, 아, 진짜 밥도둑이요, 게장이. 아, 끝내주네. 여긴 또, 예, 요거, 야, 살이 그냥, 야, 통통하네요.
음, 이렇게 딱 살을 찍어줘요, 살을 살을.
살이 습지게 잘 돼 있고. 이제 또 쥐포, 깻잎도 있고, 그냥 우리 어머님 솜씨가 좋으신가 봐, 우리 어머님.
예.
예. 아들, 아드님하고 같이 이렇게 계시죠? 아드님이죠? 어, 어머님 도와서 또 아드님이 이렇게 포장을 해주시고, 예, 원, 원 반찬 가게죠? 원 반찬. 남원 장날에 오시면 이렇게, 예, 직접 만들어 놓은, 예, 집밥 반찬을, 어, 손쉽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어머님 많이 파시고요. 예, 부자 되십시오. 네, 네, 어머니.